우리 오늘 읽은 사도행전 5장 1절 이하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 평소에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얘기의 교훈이 주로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면 큰일 난다, 그런 내용으로 나눴는데, 자, 오늘은 주제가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좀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렇게 자기 소유의 얼마를 숨기고 또 얼마만 바치는데 마치 다 바친 것처럼 이렇게 행동한 이유가 그 앞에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좀 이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4장 하반부의 내용을 봐야 돼요. 제가 주보에 찾아놨고 또 성경도 펼쳐져 있을 테니까, 자, 사도행전 4장 32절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주보 보세요. 주보 보시면 됩니다. 주보 뒷면에 다 찾아놨습니다. 자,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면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요. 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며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자, 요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바로 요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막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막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고 이러니까 사람들마다 막 그 은혜를 받고 막 주체를 못하는, 우리 평양 대부흥 운동 때에도 그렇게 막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니까 막 평양 전체 도시가 완전, 우리는 평양하면 옛날에 뭘로 유명했어요? 기생으로 유명하잖아요. 그 술과 향락의 도시가 성령이 임하니까요. 안 믿는 사람들까지도 그 분위기에 압도돼가지고 주일날 안 믿는 사람들도 가게 문을 못 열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영이 역사하기 시작하면요, 사람들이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더구나 초대교회 이때는 얼마나 더 강력했겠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은혜를 받고 나니까 이제 소유에 대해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자기 가진 물질에 대해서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재산을 교회 앞에 바쳐가지고, 옛날에도 부자도 있었고 가난한 사람도 안 있겠어요. 근데 막 지금도 겨울인데 가난한 사람들은 막 연탄 하나 떼는데도 손이 덜덜 떨리고, 요새 연탄 값이 뭐 요새 한 장에 1,000원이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조만한 방에도 요새는 연탄이 하나씩만 한 게 두 개씩 떼는데 그걸 보통 하루에 두 번 뭐 그 정도 이상 갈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하루에 연료비로만 4,000원이요. 거의 5,000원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본 초대교회 성도들이 돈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을 교회에다 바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없어졌다 할 정도로 교회에 막 사람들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이 막 재산을 막 내어놓고 막 큰 액수의 헌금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 사도행전 5장 1절에 이하에 등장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이 모습을 보고 자기들도 뭔가 바쳐야 돼. 다 바치니까. <laughs> 남들이 다 막 이런 교회가 그런 분위기로 막 그렇게 가니까 자기들도 안 하면 안 되겠다. 막 사람들 보기에 좀 면이 안 선다. 막 하여튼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렇다고 여러분 헌금 많이 안 한다고 누가 욕할 사람 아무도 없고, 그렇다고 너 가짜라 그렇게 말할 사람도 없고, 그리고 뭐 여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자기 재산을 팔아가지고 만약에 자기 재산의 한 10분의 1 정도만 바쳤다. 그래도 그거 욕할 사람이 없고 사실 많은 액수거든요. 제가 요즘 그 우리 김천에도 보면 이 시골 총구석에서 <laughs> 아파트들이 얼마나 비싼지 저 혁신도시 이사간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요. 저 혁신도시에 조금 등급이 낮은 아파트인데도 24평 이런 아파트가 2억이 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좋은 아파트, 막 좀 굉장히 메이크 있고 좋은 아파트들은 한 번씩 제가 이사간 분들한테 물으면 얘기를 안 해줘요. 목사들 충격받을까 봐 <laughs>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근데 그 혁신도시 지금 그 새로 지은 아파트들 제일 좀 등급이 낮은데도 24평짜리 2억이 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좀 옛날 감안하고 뭐 이렇게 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재산이 만약에 1억이라고 칩시다. 1억에 10분의 1만 바쳐도 얼마예요? 1,000만 원이잖아요. 결코 작은 액수가 아니거든요. 그걸 그냥 자기는 그래도 아직 그런 능력이 안 돼가지고 10분의 1만 바쳐도 그것도 많이 받은 거라고 사람들한테 얼마든지 뭐 칭찬받을 수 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걸로 만족 못하는 거예요. 여기 바나바 같은 사람은 여기 오늘 바나바의 이름이 요셉이라고 딱 나와 있죠. <clears throat> 자, 바나바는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니까 자기 부동산을 다 팔아가지고 교회에 바친 거예요. 옛날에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그랬지만은 일반 서민들은 땅만 가지고 있어도 부자였어요. 대부분은 다 어떻게 살아갑니까? 소작농으로 살아가잖아요. 땅 있는 사람들한테 밭 깔아주고 뭐 보리나 뭐 이렇게 쌀 같은 거, 뭐 여긴 쌀은 안 키우겠지만 하여튼 보리나 밀이나 이런 거 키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옛날에는 뭐 조금 요새같이 뭐 조금만 주는 것도 아니고 뭐 거의 절반 이상 다 바쳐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입에 풀칠하면서 살고 살아가고 그랬는데, 바나바는 여기 성경에도 기록에도 나와 있지만은 밭이 있었는데 실제 전해 내려오는 얘기에도 바나바가 가졌던 땅이 조그만 뭐 동네 앞에 자기 집 앞에 조그만한 땅이 아니고 굉장히 부자였다고 그렇게 교회사에 내려오는 얘기도 보면은 바나바는 땅이 그냥 조금 있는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바나바 같은 사람들이 막 자기 부동산까지 다 팔아가지고 갖다 바치는 걸 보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게 괜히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우리도 저렇게 막 다 바친 것처럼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칭찬 듣고 싶고, 이 바나바처럼 여기 뭐 요셉인데 바나바라 막 위로의 아들이라 막 이런 별명이 생기고 싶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떻게 했는가 하면요, 자, 재산을 팔긴 팔았는데 그 재산의 일부를 감춰둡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좀 잠깐 뭐 번외편이지만은, 우리 맨날 제가 설교 들을 때 어떻게 들었는가 하면, 아나니아는 절반은 바치고 절반은 숨겼다, 이렇게 말하는데, 성경 여기 가만히 보면요, 절반이란 말을 여러분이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우리 성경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되게 많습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이란 말이 전혀 없는데 동방박사 맨날 세 사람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엘리야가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갔다고 그러고 회오리 타고 올라갔는데, 우리가 <laughs> 성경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 읽을 때 항상 정신 바짝 차리고 집중해서 읽어야 돼요. 아마 저도 아직 제가 많이 발견은 했는데 제가 아직 발견 못해서 잘못 말하고 있는 게 아직도 있을 수 있어요. 혹시라도 제가 그런 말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이렇게 뭐 우리가 구원과 상관없는 사소한 것들을 잘못 알고 있는 건 괜찮은데, 우리가 구원과 직결된 성경의 진리들을 잘못 알고 있으면 그건 큰일 나거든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요 말에만 빠져가지고 분명히 야고보서나 요한일서 이런 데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고 그 행함이 없으면 거짓된 믿음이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데, 믿음으로만 요거 하나만 딱 떼가지고 성경을 잘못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그 구원파 같은 그런 신앙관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만 있으면은 암만 엉망진창으로 살아도 상관없다, 다 구원받는다. 그럼 말도 안 되는 논리가 생겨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고 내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막 엄청난 이적을 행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 그랬는데, 성경을 그런 식으로 딱딱 떼서 조립하듯이 그런 식으로 이해하거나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만 그렇게 잘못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그런 이단 사상에 빠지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성경 항상 읽을 때 조금이라도 잘못된 내용도 항상 계속 바로 잡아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오늘 뭐 심각한 뭐 오류는 아니니까 하여튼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맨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절반만 바치고 <laughs> 절반 안 바쳤다 뭐 이렇게 알고 있을 텐데 그런 말 없습니다. 얼마만 가져다가 했으니까 3분의 1만 바치고 3분의 2를 숨겼는지 3분의 1은 숨기고 3분의 2를 바치고 그건 몰라요. 그냥 얼마예요. 자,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자, 여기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렇게 사람들한테 어떤 좋은 평판을 얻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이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을 속이다가는 큰일 난다. 그것도 당연한 오늘 말씀에 정말 제일 중요한 첫 번째 교훈은 그건데, 우리가 오늘 눈여겨보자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뭔가 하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렇게 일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사람들의 평판 때문에. 인정받고 싶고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싶고, 야, 저 사람은 전재산 다 바쳤어. 그런 욕망 때문에 여기까지 나간 거예요. 오늘 얘기 보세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떻게 됩니까? 그 즉시로 하나님이 심판을 받습니다. 회개할 기회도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성령을 속이려고 했으니까. 심지어 여기 베드로가 다 알고 딱 사람이 말하는 폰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야, 저 사람 뭔가 아는가 보다. 그러면은 아이고 사실 제가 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내가 조금 실수 이랬으면 되는데 그냥 대놓고 그냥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다 바쳤습니다. 숨겨놓은 거 없습니다. 여기 보세요. 오늘 보니까 <clears throat> 베드로가 이르되 3절에 보면요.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 마음의 속을 다 들여다보고 말하는데 자꾸 거짓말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부부를 둘 다 그냥 데려가시잖아요. 그리고 삽비라는 그걸 알지도 못하고 그렇게 다시 왔는데 똑같이 또 부부가 짠 거죠. 야, 우리 재산 이거 다 바친 것처럼 하자. 요거는 숨겨두고 다 바친 것처럼 하자. 부부간에 그렇게 입을 맞췄겠죠. 그러니까 삽비라도 똑같이 그냥 부부가 하루아침에 그냥 한날 한시에, 여기 3시간 시간차는 있다고 하지만 하여튼 한날 한시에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끔찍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의 내용인데, 자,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중요한 이 교훈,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이려고 했다는 제일 중요한 얘기를 우리가 그동안 많이 들었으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한편으로 치워두고, 오늘 이 사람들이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를 우리가 마음에 새겨둬야 돼요. 그럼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목적이 올바르지 않으면요, 아니함만 못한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심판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교 때 한 번씩 제가 설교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어떤 분이 목사 된 이유가 목사가 멋있어서 자기는 목사를 해야 된대요. 막 큰 교회 목사님들 보면은 막 성도가 막 만 단위로 모여있는 막 그런 교회에서 막 두 손 들고 찬양하고 막 축도하고 이러는 게 너무 멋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뭐 그 사람이 마음속까지 내가 100% 다 알 수는 없지만은 그냥 남들이 들으니까 그렇게 말했는 건지는 모르지만은 정말로 그 사람의 목표가 목사가 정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 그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확 멋있어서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요 신학교 그만둬야 됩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되게 충격받았어요. 아니 어떻게 목사의 길을 가는데 사람들 앞에서 멋있다고 저렇게 할 수가 있나. 그리고 그런 말 하면서 하나도 부끄러움도 없고 그런 걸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는데, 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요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내가 정말로 교회에서 우리 뭐 신년이니까 이제 뭐 다들 교회에서 직분인 뭐 새로 뭐 권사직도 받고 뭐 장로로 뽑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새로운 또 부서에서 뭐 부서의 장을 맡거나 뭐 하여튼 이러저렇게 또 새로운 또 충성 봉사 자리에서 이런저런 일을 맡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항상 그 일을 맡을 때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 일을 왜 하고 있는가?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이런 직분을 받고 이런 부서에서 이런 직위를 맡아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자꾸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마다요, 돋보이는 자리는 서로 하려고 막 난리를 치고요. 교회 화장실 청소 봉사 그거 적어내라고 하면 아무도 안 적어내요. 제가 전에 그 교회, 큰 교회, 작은 교회도 아니고 큰 교회에서 화장실 청소 봉사하실 분들 신년에 보통 그렇게 그거 새로 이렇게 저기 막 봉사할 곳들 이렇게 지원받잖아요. 그 화장실 앞에 이게 표를 만들어 놨어요. 화장실 청소하실 분들 그렇게 이렇게 월별로 뭐 주별로 하여튼 월별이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명단을 자기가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야 이거 보자마자 안 적으면은 금세 다 찰 줄 알고 봐서 제일 먼저 탁 가서 이름을 적었어요. <laughs> 딱 적었는데 그게요 몇 주가 가도록 사람 겨우 한두 명 적고 안 적더라고요. 그거 보고 내가 이렇게 큰 교회에서 성도가 한두 명 있는 교회도 아니고 이렇게 큰 교회에서 맨날 찬양팀 이런 거는 서로 하려고 지지고 싸우고 지지고 벗고 삐지고 난리를 치고 사역자들 힘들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화장실 청소하는데 몇 주가 지나도록 그 이름 쓰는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는 거 보고요. 제가 그때 진짜 충격 너무 크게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교회를 하나님을 섬기고 함께 하는 사람들 섬기고 이런 마음이 없어요. 돋보이는 자리는 서로 하려고 그래요. 서로 막 작은 부서라도 회장은 서로 하려고 그러고 막 남 떨어뜨리려고 그러고 막 모함을 하고요. 제가 사역하면서 친구 같은 옆에 동역자한테 그 얘기도 들었어요. 어떤 부서에 누가 부장을 맡게 됐는데 부장하고 싶어하는 어떤 집사가 목사님 따로 찾아와가지고요. 막 그 지금 저 부장 지금 제일 이제 유력한 후보에 대해서 욕을 그렇게 하더래요. 그 사람 절대 뽑으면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있는 말 없는 말 얼마나 막 듣기 거부갈 정도로 그렇게 말을 하는지 그거 보고 굉장히 충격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저보고 그 얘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 저희 후배였거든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어요. 내가 지금 교회에서 무슨 일 때문에 뭐 때문에 내가 이걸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는 거는요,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지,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하면요, 그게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된다니까요. 하나님께 영광도 전혀 안 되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교회에서 분열을 일으키는 자가 되고 남에 대해서 막 험담하고 까내리고 없는 말까지 지어내가지고 사역자들까지 힘들게 만들고, 그러는 일이 되고 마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린, 제가 여러 교회를 거쳤지만은 가는 교회마다 찬양팀은 애든 어른이든 찬양팀에 잡음이 없는 교회가 없었어요. 애들도요 서로 마이크 잡으려고요. 그래가지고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찬양팀을 몇 팀으로 나눠요. 그래서 그래 돌아가면서 해라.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서로 돋보이는 자리에 하려고 그러고, 그러나 남들 교회 화장실 청소하러 가면 나한테 그런 거 시키냐고 막 짜증 낼 거야 아마. 뻔합니다. 내가 이런 거에 교회 와서 나는 찬양 권세가 있는 사람인데 교회 화장실 청소나 해야 되겠냐고. 그럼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 시키라고 막. 말은 그렇게 안 해도 속 마음은 아마 분명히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물론 찬양으로 섬기고 뭐 이렇게 하는 분들 중에도 정말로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많은 경우에 저 사람이 정말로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고 있나, 아닌 경우가 참 많아요. 전에 어떤 찬양 목사는요, 찬양을 하면은 목사다운 모습으로 단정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나인데, 목사가 무슨 락커같이 해가지고 막 남자 목사가 머리 막 지렁, 뭐 자기가 삼손도 아니면서 <laughs> 머리를 지렁지렁 기르고 막 옷도 요락 막 전혀 이건 예배에 맞는 복장이 아니에요. 무슨 가수처럼 옷을 입고 와가지고 그렇게 찬양, 내가 저 사람 보면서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정말 저 사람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하고 있는, 하나도 은혜가 안 되더라고요. 노래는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은혜가 안 되고 자꾸 쓸데없는 멘트 넣어가지고 자꾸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하고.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도 없는 그 광야에서요. 사실 광야에 수금까지 들고 갈 필요가 뭐 있어요? 자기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면 되는데. 근데 다윗은 그 광야에서 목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금 들고 가가지고 아무도 자기 봐주고 박수 치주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도 매일 양들 풀어놓고 시간만 나면은 다윗은 수금을 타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다윗은 아무도 청중이 없어요. 아무도 자기를 봐주는 사람이 없어요. 광야에서 여러분 광야에서 뭐 쳐도 여러분 알죠? 이렇게 조금 강당이라든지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노래를 부르면 아름답게 들리지만 광야 같은 데 노래 부르면 되게 공하고 막 뭐라 해야 되나 메마르고 건조하거든요. 힘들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항상 수금 타면서 하나님 오직 내 찬양을 하나님께만 드린다. 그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제가 예전에 어떤 교회 가니까요, 그 교회는 <coughs> 찬양대가 <coughs> 아니, 죄송합니다. <coughs> 찬양대가 <clears throat> 보통은 대부분 교회들 앞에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앞에 있는데 그 교회는 찬양대가 맨 예배 자리 맨 뒤에 따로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성가대 찬양 시간이 되면은 <clears throat> 성도들은 찬양 소리만 듣지 <clears throat> 뭐 지휘하는 사람이나 뭐 성가대 누가 뭐 이렇게 뭐 솔로 하거나 이런 그런 걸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그 교회 목사님 보면서 아, 저 교회 목사님의 마인드가 참 바르다. 아, 저렇게 하는 것도 참 좋겠다. 나중에 나도 <clears throat> 교회나 만약에 뭐 그런 걸 내가 이렇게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만약에 여건이 된다 그러면 나도 꼭 저렇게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졌던 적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교회 목사님 왜 그렇게 했겠어요? 그 교회 목사님도 분명히 와서 교회마다 찬양팀 성가대 서로 하려는 일들이 <clears throat> 항상 문제들이 교회마다 없는 교회가 없어요. 아마 그 교회 목사님도 부목사 때나 아마 그럴 때 그것 때문에 아마 크게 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찬양팀을 아예 그냥 보이지 않는 저 맨 뒤에 구석에다가 찬양팀 자리를 딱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같이 찬양할 때는 그냥 소리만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우리가 찬양할 때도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찬양을 기뻐하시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 목사님 같이 지혜롭게 오직 하나님께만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사람들한테 평판, 좋은 평판 받고 싶고 명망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나는 전재산 다 바친 사람이다 타이틀 갖고 싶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만 생각하면 이런 거는 마음에 찾아들을 수가 없어요. 다 이 사람들은 지금 뭐 때문에 뭘 의식해서 이런 마음들이 찾아드는 겁니까? 자꾸 사람 의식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2026년도 올 한 해 교회에서 뭐 이런저런 직분을 맡거나 뭔가를 새로 하게 되었을 때 내가 과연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와 있게 되었냐. 혹시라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내가 그참 막 어디 가도 난 회장해야 되고, 어디 가도 난 리더를 해야 되고, 어디 가도 나는 남을 통솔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 막 나는 남을 거느려야 되고, 만약에 그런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다 그러면 진짜 진심으로 회개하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 저는 하나님 얼굴에 미소 짓게 하는 게 제 평생의 소원입니다. 저는 기도도 그렇게 해요. 하나님, 제가 처음에 막 은혜 받았을 때 하나님, 이제 앞으로 제 인생의 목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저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흐뭇해 하실 수 있으면은 제 한평생 그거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되어야지. <clears throat> 맨날 사람들한테 돋보이고 칭찬받으려고 목사도 하나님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나는 막 큰 교회 막 목사가 돼가지고 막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되고, 그건 아니거든요. 저는 그 얘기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신학교 교수님이 저희들 신대원 1학년 때는 무조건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시간을 정해가지고 매일 기숙사 방을 몇 군데씩 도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수님이 우리 반은 아니었는데 하여튼 다른 반의 어떤 뭐 전도사님이었던 모양인데 거기 막 목표요. 뭐 몇만 명 교회, 뭐 몇천 명 교회, 뭐 담임 목사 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커다랗게 적어 놓는 거 보고 막 혼을 냈대요. 그걸 수업 시간에 얘기해 주더라고요. 지금 당장 전도사님들이 지금 이 일을 왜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은 하나님이 개척교회나 한두 명 있는 교회 아니면 저 선교지 부르면 안 갈 겁니까? 당신들은? 도대체 무슨 정신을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있냐고 막 혼을 막 내신 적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요, 보세요. 심지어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자기도 모르게 사람의 평판, 큰 교회 이런 것들에 마음이 빼앗겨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저는 어디든 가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마음이 그냥 그런 거예요. 점령당해 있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냐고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회개할 기회도 못 받았어요. 억소리도 못하고 그냥 부르시니까 가는 거예요. 왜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 안 했어도 아무도 욕할 사람 없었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사람들이 재산의 10분의 1만 바쳐도 다 박수 쳐줬을 거예요. 여기 뭐 그렇다고 초대교회 모든 성도가 다 재산 다 바친 건 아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은 바치고 싶어도 바칠 게 없어도 못 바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설령 재산이 어느 정도 있어도 헌금만 많이 하고 다 바치지 않은 사람도 분명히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재산의 10분의 1만 바쳐도 꽤 많은 액수가 될 텐데 얼마든지 박수 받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뭘 원한 거예요? 재산 다 안 바쳐놓고 나도 바나바처럼 내 가진 거 다 팔아서 바친 사람이 되고 싶고 그런 인정을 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다. 그 욕망 때문에 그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진노하십니까? 네가 어찌하여, 3절에 보면 마음이 뭐가 가득하다고 돼 있어요? 사탄이 가득하다. 아, 이 사람도 안 바친 거 아니잖아요. 재산이 얼마나니까 굉장히 액수로 따지면 많은 액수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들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많은 걸 바치면서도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사람들의 마음은 사단으로 가득한 거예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데 막 그저 막 남들 튀는 자리, 보이는 자리, 막 리더하는 자리, 화장실 청소 같은 걸 하려고 하지도 않고, 만약에 그런 마음을 내가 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다면요, 내가 겉으로는 사람들이 날 박수 쳐주고 막 인정해주고 찬양 잘한다, 뭐 잘한다, 뭐 저 사람은 회장 어디 뽑아놔도 뭐 잘한다 막 그런 마음일지 모르면 정작 내 마음속은 사단에게 완전히 점령당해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는데 막 난 저 자리 가야 돼 이런 마음으로 제가 뭘 하고 있으면요, 그런 마음일 가능성이 많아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원하시는 그 일을 따라 제가 뭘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뭐 사람들한테 인기 없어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마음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마도 우리가 마음의 양심의 손을 얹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요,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분명히 많이 있을 거예요. 저라고 100% 너는 그러면, 저도 제 가슴 말씀 준비하는데 가슴에 손을 얹어보면 여전히 저도 부족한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 여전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clears throat> 26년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자세도 그렇고, 내가 막 억지로 사람들 하라 그러니까 하고, 뭐 마지 못해서 하고, 막 교회도 나가기 싫고 예배도 드리기 싫은데 뭐 교회 집사니까 막 억지로 나가고 막 그런 사람들 종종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 다 부셔버리고요. 오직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clears throat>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모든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도 너무 잘못된 목적으로 일하고 섬기다가 그런 마음으로 섬기다가 보니까 교회에서 화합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자꾸 저 사람은 내 말 듣고 날 지원해 주니까 막 끌어당기고, 저 사람은 은근히 뭐 날 지원 안 해주는 것 같으니까 멀리하고 그래가지고 막 교회 자꾸 파가 막 갈라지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은 박수 쳐주면 되는데 괜히 밉고, 왜요? 내 욕심은 내가 제일 돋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보면은 진심으로 박수 쳐주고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게 아니고, 저게 어디 목사한테 알랑방구나 끼고 말이야. <laughs> 괜히 그 사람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데 괜히 자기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왜요? 내 마음이 사단에게 점령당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남이 교회에서 인정받는데 그 박수 못 쳐주는 사람들은 마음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거 사실 정말 정신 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여기 바나바처럼 그렇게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clears throat> 많은 사람에게도 믿음의 본이 되는 그런 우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